지구 내부의 맨틀은 지각 아래 약 삼십오 킬로미터 핵 외곽까지 이어지는 두꺼운 암석층이다. 얼핏 보면 단단한 고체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맨틀은 매우 오랜 시간에 걸쳐 흐르는 점성 있는 고체다. 온도는 약 오백 도에서 사천 도에 이르며 이 높은 열 덕분에 맨틀은 매우 느린 속도로 대류 운동을 한다. 맨틀의 대류는 일 년에 약 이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로 손톱이 자라는 속도와 비슷하다. 이 느린 움직임이 지구의 대륙 이동, 지진, 화산 활동을 이끄는 동력이 된다. 대륙판은 맨틀 위를 떠다니며 서로 부딪히거나 멀어지는데 이로 인해 산맥이 생기고 해저가 갈라지며 화산이 분출하는 것이다. 이 대류 운동은 지구 내부의 열을 외부로 방출하는 과정이기도 하다. 맨틀 속 뜨거운 물질이 위로 올라오고 식은 물질이 다시 아래로 내려가는 순환을 반복한다. 이 끝없는 느린 춤 덕분에 지구는 끊임없이 변화하며 살아 숨쉬는 행성으로 유지되고 있다. 다음은 초대륙에 대하여 살펴보자. 초대륙이란 지구상의 대부분 또는 모든 대륙이 하나로 합쳐져 거대한 대륙 덩어리를 이루는 상태를 말한다. 초대륙은 지구의 긴 역사 동안 여러 번 형성되고 분리되는 과정을 반복해왔다. 가장 잘 알려진 초대륙은 약 이억 년 전 존재했던 판게아이다. 판게아는 오늘날 우리가 아는 아시아, 아메리카, 아프리카, 유럽, 오세아니아 대륙이 모두 하나로 이어져 있던 초대륙이었다. 판게아는 지구 내부 맨틀 대류에 의해 약 일억 팔천만 년 전부터 서서히 갈라지기 시작했고 오늘날의 대륙 배치로 이어졌다. 초대륙의 형성과 분리는 맨틀 대류에 의해 발생한다. 지구 내부에서 뜨거운 맨틀 물질이 상승하면서 대륙판을 이동시키고 다시 식은 맨틀이 가라앉으며 대륙을 서로 충돌하게 만든다. 이 과정을 통해 대륙들이 천천히 모이고 흩어지며 초대륙 주기가 반복된다. 과학자들은 약 이억에서 삼억 년 주기로 초대륙이 생성된다고 추정한다. 판게아 이전에도 로디니아, 콜롬비아 같은 초대륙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다. 현재 지구도 먼 미래에는 다시 대륙들이 모여 새로운 초대륙이 탄생할 것으로 예측되며 이 가상의 초대륙을 아메이시아 또는 판게아 프로시마라고 부르기도 한다. 초대륙의 형성은 기후, 해양순환, 생물 진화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거대한 대륙은 건조한 사막 환경을 만들거나 대규모 생물 멸종을 초래할 수도 있다. 이어서 초대륙에 대한 특이한 점 네 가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자. 일. 주기적으로 만들어지고 사라진다. 초대륙은 한 번만 형성된 것이 아니다. 지구 약 사십오억 년 역사 동안 여러 차례 초대륙이 만들어지고 갈라졌다. 약 육억 년 주기로 형성 분열 재형성을 반복하는데 이를 초대륙 주기라고 부른다. 이. 초대륙은 기후를 극단적으로 만든다. 거대한 초대륙이 형성되면 바다에서 오는 수분이 대륙 중심부까지 도달하기 어렵다. 그 결과 초대륙 내부는 사막처럼 건조하고 극단적인 기후가 형성된다.
예를 들어 판게아 중앙 지역은 사막이 대부분이었다. 삼. 생명 진화에 큰 충격을 준다. 초대륙이 분열하거나 충돌할 때마다 해류가 바뀌고 기후가 급변하면서 대규모 멸종 사건이 발생하기도 한다. 초대륙의 변화는 생태계 대변동과 새로운 생물종의 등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사. 초대륙은 지구 내부열을 조절하는 데 영향을 준다. 초대륙이 형성되면 지각 아래 열이 축적되고 분열할 때 그 열이 급격히 방출된다. 이 과정은 화산 활동과 지진을 대규모로 촉진하며 지구 내부 에너지 순환에도 변화를 준다.